안녕하세요. 묘묘타로의 묘묘입니다. 네, 5월부터 매달 내 연애의 답은 이라는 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 한 달 기간의 유효기간을 가지는 여러분의 연애와 관련된 질문을 하시면 책과 카드를 통해 간단한 답을 미리 보는 영상인데요. 먼저 질문하시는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5월에 여러분에게 일어날 연애와 관련된 질문을 해주세요. 이 영상의 유효기간은 2020년 5월 31일까지입니다. 질문에 집중하시고 질문은 긍정형으로 해주세요. 예를 들어서 이번 달에 나에게 썸이 들어올까는 좋은 예고요. 이번 달에 나에게 썸이 안 들어올까는 나쁜 예입니다. 영상에는 10가지 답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같은 질문을 반복해서 답을 찾으시는 것은 권해드리지 않아요. 여러분에게 일어날 일이기 때문에 또 다른 사람에 관한 질문은 가급적 제외해 주시는 게 좋겠죠. 또한 연예인과의 연애운, 유명인과의 연애운 같이 지나치게 가능성이 희박한 일들은 재미로만 봐주세요. 연애의 답 이 책과 함께 타로 카드가 알려주는 결과에 또 너무 지나치게 의존하지 마시고요. 결과가 좋으면 책과 카드를 넘어서는 여러분만의 멋진 결과를 만드시고, 결과가 또 나쁘면 책과 카드를 극복하는 여러분의 5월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집중하시고 질문을 생각해 주세요. 질문이 다 정해지셨으면 천천히 스톤들을 살펴보시면서 마음에 와닿는 스톤을 골라보세요. 결정하실 수 있는 시간 5초 드리겠습니다. 네, 5초 후에 스톤마다 랜덤으로 번호가 나타납니다. 번호를 따라서 아래 타임스탬프에서 결과 보시면 되는데요. 결정하실 시간이 더 필요하신 분들은 정지 버튼 누르신 다음에 천천히 스톤들을 둘러보세요. 네, 그럼 시간 5초 드리겠습니다. 네, hold on, 꽉 잡으라는 이야기죠. 아마 여러분께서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드셔도 5월에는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으니 여러분이 꽉 잡는 끈기를 가지시는 그런 과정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그럼 어떻게 꽉 잡을 수 있는지 조언을 카드를 통해 보시겠습니다. 네, 타로 카드는 다른 사람의 이야기나 다른 사람의 말, 언행, 메시지 등에 지나치게 의존하지 말고 나의 마음에 충분히 귀 기울여주고 내가 생각하는 방향이 옳은 방향이니 끝까지 밀고 나가기를, 결국 여러분 마음 안에 있는 진심이 전달될 수 있도록 타인의 목소리보다는 자신의 마음에 더 귀 기울이고 나만의 방식에 집중하는 것이 끈기 있게 행동하게끔 더 도와준다고 말하고 있네요.
Act like your heart is in it. 여러분의 이 문제 안에 진심을 담아서 행동하라 라는 조언이에요. 이 문제를 놓고 여러분의 진심을 가득 담아서 행동해라 라는 답이 왔네요. 여러분의 질문이 답을 이루기 위해서 혹시 과정 중에 놓치고 싶은 마음이 있지는 않았는지, 내 진심이 표현되진 않았는지, 나의 행동에 진심이 포함되어 있는지, 정말 전심을 다해서 전력을 다해서 행동하라 라는 조언인데요. 네, 그럼 어떻게 나의 전심을 담아서 표현할지 조언을 타로카드로 보시겠습니다. 여러분에게는 5월 동안 많은 변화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빠른 시간 안에 여러분의 답을 가까이 마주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 가운데 여러분의 마음이 솔직히 고백될 수 있는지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방금 사랑의 해답 책에서는 여러분이 진심을 다해서 행동하라고 알려줬는데요. 눈 깜짝할 사이에 여러분에게 좋은 기회가 스쳐 지나갈 수 있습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여러분의 눈과 귀를 열어주시고 순식간에 지나가는 기회를 맞아서 전심을 다해서 여러분의 마음을 표현해보세요. Start at the beginning. 정말 처음에서 시작하라 라는 답이에요. 혹시 상대방에 대해서 아니면 이 문제에 대해서 과거의 기억들이 여러분을 괴롭히고 있진 않을까요? 정말 처음 시작하는 마음으로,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사람을 만나듯이 처음 마음을 가지시는 건 어떨까요? 혹시 처음 만나는 상대에 대한 고민이시라면 한 번도 연애를 해보지 않은 사람처럼 순수한 마음으로 겉으로 보이는 외적인 면이나 조건, 외모 등보다는 여러분이 그 사람을 봤을 때 처음 설레었던 그 감정에 다시 한번 몰입하시는 것이 여러분의 질문에 답을 더 가까이 할 수 있는 결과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타로 카드로 여러분을 위한 조언을 추가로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목표로 하고 있는 이 질문, 이 고민들, 혹시 다른 사람이 여러분에게 왈가왈부한다거나 여러분에게 훈수를 둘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방금 책에서 보신 것처럼 처음 생각했던 그 감정에 다시 집중하시고 다른 사람들이나 세상의 관점보다는 여러분이 스스로 결정하는 마음이 필요하신 것으로 보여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얻어내기 위해서는 주변 상황이나 여건들을 헤쳐나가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내가 처음에 생각했던 것들, 내가 처음 가졌던 감정들을 다시 한번 일깨워 보시면 좋겠습니다.
It will be harder than you thought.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힘들 수 있습니다. 막연하게 긍정적인 일을 기대하셨다면 계획을 다시 한번 점검해야 될 때이기도 합니다. 생각보다 어려운 결과가 닥쳐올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결과도 보여주고 있지요. 그럼 타로 카드를 통해서 어떤 점들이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지, 어떤 점이 어려운 점인지 살펴보시겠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경쟁자도 있고 또 다소 멀어 보이는 목표점이 있네요. 무엇보다도 중간 과정에 여러분이 다 포기하고 싶고 떠나고 싶고 이 문제로부터 벗어나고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 지금 질문하신 내용에 대해서는 5월 한 달간은 주변에서 여러분을 도와주기보다는 방해하는 인물도 많고 여러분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다소 목표점이 멀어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중간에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드실 수 있으니 혹시 이 질문을 정말 이루고 싶으시다면 전략을 더 꼼꼼히 세우셔야 할 것 같습니다. Express yourself. 여러분 스스로를 표현해라 입니다. 여러분의 질문에 긍정적인 답을 이루고 성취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진짜 자아를 드러낼 때가 온 것으로 보입니다. 혹시 여러분이 진짜 모습이 아닌 가면을 상대방에게 보여주었거나 혹시 여러분이 원하지 않는 방식으로 소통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진짜 여러분을 드러냈을 때 오히려 생각보다 이 질문의 답은 가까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을 위해서 어떤 전략들이 필요할지, 어떤 접근법이 필요할지 타로 카드로 보시겠습니다. 여러분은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지 않았지만 굉장히 내면에서는 감정이 풍부하고 성숙된 분으로 보입니다. 여러분의 질문의 답을 얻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현재 가지고 있는 감정에 자신감을 가지고 진취적으로 나갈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진짜 원하는 바, 진짜 원하는 결과를 위해서는 조금 더 여러분이 다른 사람에게 당당한 모습을 드러내야 한다라고 카드가 말해주고 있네요.
Yes. 정말 좋은 답이죠. 네, 여러분 질문하시는 것에는 책은 yes, 단 한마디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다른 어떤 부연 설명이 필요 없겠죠. 여러분에게 5월의 이 질문과 이 대답이 어떻게 연결될지 너무 궁금하시죠? 그럼 여러분을 위한 타로 카드는 어떤 모습으로 여러분이 결과를 만들어 가실지 과정들을 살펴보시겠습니다. 카드들이 다 여러분에게 주도적으로 이 질문의 답에 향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특별히 여러분이 현재 갈고 닦으시는 부분들, 노력하시는 부분들, 일상적인 측면에서 업무나 일이나 공부, 여러분이 매진하는 전공 분야에 있어서 더욱더 노력하는 모습이 이 질문의 답을 향해서 더 끌어주는 긍정적인 요인으로 보입니다. 삶에서 자신감을 갖고 여러분이 평소에 잘하시던 것을 당당하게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고 드러내는 것이 이 질문의 답을 향한 길이라고 알려주고 있네요. 특정한 상대를 염두에 두고 질문을 고르셨다면 상대방이 여러분이 여러분의 일에 멋지게 매진하는 모습을 보면서 매력을 느끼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혹시 주도권을 가지고 질문하셨던 분들이라면 여러분이 여러분의 일상에서 점유하는 주요하시는 일들, 거기서 여러분의 능력을 발휘하는 모습이 주도권을 더 강하게 가져올 수 있는 요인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네요. You are already crossed the line. 당신은 이미 선을 넘었다 라는 답입니다. 여러분께서 하신 질문에 대해서 답을 찾고자 노력하는 것을 5월 한 달간은 멈추기를 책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이미 노력을 하신 것으로 보입니다. 오히려 휴식하는 것이 더욱더 이를 그르치지 않는 방향이 될지 모른다 라고 책이 말해주고 있네요. 만약에 여러분이 이 상황에서 멈추지 않고 계속 진행하신다면 어떤 결과가 나올지, 계속 선을 넘는다면 어떤 일이 등장할지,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 사인들을 카드를 통해 알아보시겠습니다. 5월 한 달간은 정말 멈추셔야 할 것 같은데요. 자꾸 여러분이 손을 대면 될수록 더 어그러지는 결과가 등장할 수 있습니다. 정말 심각해지면 아예 여러분이 목표로 하는 이상적 관계가 깨어지거나 특정한 상대방을 염두에 두셨다면 다시 그 사람과 연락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아예 관계를 끝내버릴 수 있다라는 카드고요. 또 그러면서 여러분이 과정 중에 말로 받는 상처도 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계속 전진하고 계속 소통을 요청한다거나 동굴 안에 들어있는 상대방을 혹시 계속 연락하려고 하고 시도한다면 결국은 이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이 연애 감정이 아예 사라질 수 있습니다. 오히려 5월달은 이 질문에 대해서 내려놓고 아무 생각하지 않고 다른 일에 집중하시는 것이 더 좋을 수 있습니다. It's not what you think. 당신이 생각하는 것은 아니다. 안타깝게도 이번 5월에 Love Answer 책은 여러분에게 5월에는 가능성이 희박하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생각만큼 여러분이 목표로 하는 것에 도달하는 것이 생각만큼 쉽지 않을 수 있다. 가능성이 희박하다라고 말해주고 있는데요. 어떤 점이 여러분을 어렵게 만드는지, 어떤 점이 여러분의 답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지 카드들로 살펴보시겠습니다. 시기적으로 여러분이 연애보다는 여러분의 일상적인 일이나 공부, 업무에 더 집중해야 되는 그런 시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히려 연애에 대한 생각보다는 여러분 주변에서 여러분의 손길을 기다리는 사람들, 여러분의 말을 기다리는 사람들, 여러분의 판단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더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 5월 한 달은 이 연애에 대한 질문의 답보다는 여러분 일상에서 판단하고 매진해야 되는 일이 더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You're going to need a map. 당신은 지도가 필요하게 될 것이다. 이 목표, 여러분의 질문의 답을 향해서 가기 위해서는 지도가 필요하다라는 답인데요. 지도가 필요하다는 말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어떤 경로를 설정하고 그 경로에 가장 잘, 가장 효과적으로 도달할 수 있는 내비게이션 같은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한번 큰 그림을 보고 그 안에서 세부적인 목표를 나누어야 되는 굉장히 전략적인 방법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지도가 필요하다는 것은 두 분 사이에 가까워질 수 있는 일이거나 썸이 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들 중에서 지정학적이면 날씨, 기후, 많은 것들이 영향을 줄 수 있는데요. 결국 기후와 지형까지 모두 포함하는 정말 많은 정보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이 문장은 여러분 주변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도 필요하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데요. 최대한 많은 정보와 많은 사람의 의견이 필요하다라는 것도 말해주고 있죠. 그럼 여러분을 위해서 타로 카드는 어떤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정보를 줄 수 있는지 카드를 통해 살펴보시겠습니다.
방금 보신 책에서는 여러분이 다각도로 많은 정보가 필요하고 전략들이 필요하다라고 말해주었는데요. 특히 여러분을 오랫동안 알아온 주변 사람이 여러분에게 정보를 줄 것으로 보입니다. 과거로부터 이어진 인연들이 여러분에게 도움을 줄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러분과 이성적 감정, 애정의 감정이 없는 사람이지만 오랜 시간 동안 알아온 사람이 여러분에게 정보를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은 때로 여러분에게 말로 상처를 주었거나 토론을 했거나 이제까지는 오히려 날서 있게 대했던 사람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그 사람을 통해서 객관적인 정보가 들어올 수 있겠네요. There's a message in a bottle. 빈 병에 메시지가 담겨서 오고 있다. 여러분에게 좋은 소식이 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병 속에 있는 소식은 병이 그만큼 작고 눈에 띄기 어렵다라는 것을 의미하고요. 또 병 안에 있는 메시지를 구별할 수 있는 눈도 필요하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굉장히 작은 소식, 자칫하다가는 놓칠 수 있는 소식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 소식이 정말 여러분에게 소중한 소식으로 다가올 텐데요. 여러분을 위한 타로 카드는 어떻게 하면 이 작은 소식을 놓치지 않을 수 있는지, 어떤 상황에서 들어올 수 있는지, 메시지가 들어오는 상황에 대한 카드를 뽑아보겠습니다. 정말 이 소식은 여러분이 포기하기 직전에 들어옵니다. 이 질문의 답은 쉽게 얻어질 수 없는 만큼 여러분의 마음을 끝까지 졸이게 만들 수 있는데요. 하지만 정말 마지막 순간, 이제 정말 다 포기해야겠어. 나에게는 이 결과가 좋을 수 없어 라고 생각하는 마지막 순간에 아주 작은 병에 담겨져서 들어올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 여러분의 연애운이 가장 낮은 시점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마다 여러분 주변을 둘러보면서 작은 병에 메시지가 담겨 있는 건 아닌지 주변을 꼭 확인해 보세요.